서큘레이터 탑삼 추천. 여름에 딱 맞는 서큘레이터 삼 종 리뷰. 야, 진짜 듀플렉스 에어 서큘레이터 디피 이십사 비에프 완전 대박이야. 이거 사용해봤는데 바람 세기가 장난 아니야. 삼엽 날개 덕분에 공기를 멀리까지 쏴주니까 실내 온도 조절에 진짜 짱이야. 특히 여름철에 에어컨이랑 같이 쓰면 완전 효과 만점. 디자인도 깔끔하고 화이트 컬러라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 사이즈도 적당해서 자리 차지도 안하고 손잡이가 있어서 이동도 편리해. 바람 세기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딱 맞춰서 쓸 수 있어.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고기 굽는 거나 주방 환기할 때도 진짜 유용해. 가격 대비 성능이 이렇게 좋다니 가성비 최고야. 꼭 한번 써보길 추천해. 야, 이 아이리스 서큘레이터 케이피씨에프 에이치디 십오 엔 진짜 좋아. 일단 사이즈가 작아서 어디에 두든 공간 차지 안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바람 세기도 일 단에서 삼 단까지 조절 가능해서 적당히 시원하게 쓸 수 있어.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도 잘 수 있을 정도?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할 때 너무 편리해. 게다가 청소도 쉬워서 관리하기도 좋고. 다만 타이머 기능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거 빼면 진짜 완벽해. 가성비도 좋고 여러 번 재구매하는 사람들도 많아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 야, 너 이거 듀플렉스 스탠드형 서큘레이터 디피케이 오십오 씨에프 써봤어? 진짜 완전 대박이야. 디자인도 깔끔하고 작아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바람 세기도 강해서 넓은 방에서도 시원하게 공기 순환이 잘 돼. 특히 에어컨이랑 같이 쓰면 효율이 확 좋아져서 여름철 필수템으로 딱이지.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 자는데 방해 안 되고 높이 조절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손잡이가 있어서 방에서 거실로 옮길 때도 쉽고 조립도 오 분이면 끝나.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편리해. 단점이라면 리모컨이 없고 높이가 고정이라 세밀한 조절은 좀 아쉬워. 그래도 전반적으로 가성비 짱이고 실용성 높은 제품이라 여름 준비하려면 꼭 한번 써봐. 진짜 추천해.